안녕하세요. 임한석의 생활역학 교실 임한석입니다. 자, 오늘은 천간지지 글자 바꾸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들 그 350시간 전문가 학습 패키지 요 안에 보면 초급반이죠. 예, 초급반에 여기 8강입니다. 천간지지 글자 바꾸기 이렇게 강의가 나와 있습니다. 요 동영상은
01 01 01 얘기합니다. 뜨거운 거, 자, 혹은 차가운 걸 이야기를 하죠.
유튜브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기초편은 유튜브에 이제 오픈을 해놨습니다.
자, 양은 하늘을 이야기를 하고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술을 상징하는 거는 해자가
요렇게 한번 일단 샘플 동영상을 한번 봤습니다.
같다라고. 오조리 또 여기는.
그래서 요 천간의 글자하고 지지의 글자를 여러분들이 바꿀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유튜브에서 어떻게 찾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유튜브에서 임한석 생활역학 이렇게 이제 검색을 하시면 뭐 임한석 대표 황세란 박사 해가지고 이제 여기에 그 강의가 나옵니다. 여기에 보면 천간지지 바꾸기 해가지고 나와 있습니다. 요 있네요. 천간지지 바꾸기 8강 돼 있죠. 요거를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제가 간단하게 요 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사주, 견본 사주를 한번 올려보죠. 남자 1966년 2월 4일, 그 다음에 뭐 미시 이렇게 해가지고 요때 입춘이 있네요. 자, 이렇게 이제 사주를 하나를 넣었습니다. 자, 그러면 요 천간지지 글자 바꾸는 게 도대체 이거 왜 필요하냐, 왜 이걸 복잡하게 이제 바꾸느냐, 크게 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그동안 육신을 공부를 했죠. 육신 공부를 해가지고, 네, 모든 건 이제 일간을 가지고 이제 사주를 찾는다. 갑이, 운에서 갑을 만나면 비견, 을을 만나면 겁재, 병을 만나면 식신, 정을 만나면 상관, 뭐 이런 식으로 갑이, 뭘 만났을 때, 여기에 만났을 때 이제 육신이 정해지죠. 그죠? 근데 지지에도, 여기, 정재, 상관, 정재, 식신. 요거는 여러분들이 도표 찾는 게 없습니다. 요건 도대체 어떻게 우리가 알아내. 이 신기해. 요건 처음 보는 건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오해를 의문을 가질 수가 있죠. 자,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모든 건 음양오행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보통 흔히 오행이라고 그러면 목, 화, 토, 금, 수 이렇게 오행이 있죠. 그러면 목을 상징하는 글자는 천간에 갑하고 을이 있습니다. 화를 상징하는 거는 병정이 있고, 토를 상징하는 거는 무기가 있고, 금을 상징하는 거는 경신, 수를 상징하는 거는 임계. 이제 이렇게 10글자가 있죠. 그다음에 목을 상징하는 글자 지지에 인묘, 그다음에 화를 상징하는 거는 사오, 금을 상징하는 거는 신유, 수를 상징하는 거는 해자, 이렇게 있죠. 또 이 중간에 토가 있습니다. 이제 목 안에 인묘, 진, 요거 토죠. 사오, 미, 요게 토입니다. 신유, 술, 이게 토죠. 해자, 축, 토입니다. 그래서 천간에는 토가 두 개밖에 없는데 지지에는 토가 네 개가 있죠. 그래서 앞에 게 요게 양입니다. 그러니까 양이니까 무토가 되는 거죠. 무토. 요거는 음이니까 기토. 요거는 다시 무토, 요거는 기토. 이런 식으로 이제 글자가 하나하나 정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요 나머지 오행들도 똑같이 정해지는 거예요. 근데 어떤 분들은 이게 이제 갑목이다, 이게 을목이다, 뭐 이게 이제 병화다, 뭐 이게 정화다, 뭐 이렇게 막 정하는데 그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주에서 이 글자가 상관이니 뭐니 이제 이런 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요걸 한꺼번에 모아버리는 거예요. 인묘 목이다 그거예요. 그러면 사오 화다. 화는 병정으로 이렇게 보는 거예요. 신유 금이다. 금은 경신으로 보는 거고 해자 수다. 수는 임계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요걸 뭐 임수다, 계수다, 뭐 경금이다, 신금이다. 그걸 굳이 여러분들이 따질 필요는 없습니다. 왜? 실제 사주에서는 시신이냐, 기신이냐, 용신이냐, 흉신이냐 그걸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시신, 기신, 용신 뭐 이게 결정되면 이 사주가 좋다, 운이 좋다, 운이 나쁘다. 이제 이걸 이제 판단을 하는 거죠. 실제 역학에서 제일 중요한 게 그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빨리 이걸 설명을 드렸는데 그럼 아까 요거 이제 공부하는 거 어디 있다고 그랬습니까? 그렇죠. 저희들 그 전문가 학습 패키지에 여기에 보면 제가 아까 여기에 전문가 학습 패키지가 여기 있죠. 요 안에 보면 이제 초급반 8번에 천간 지지 글자 바꾸기 해가지고 여기 돼 있죠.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한번 보십시오. 보시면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사주에서 이제 천간의 글자, 지지의 글자, 이걸 바꿔야 되는 거 이제 이유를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 밑에 이제 모든 요 밑에 이제 지지의 글자들도 다 신하예요. 사주에서 신하기 때문에 이제 천간의 글자로 바꿔야만이 육신으로 여러분들이 쉽게 찾아낼 수가 있죠. 그래서 그 바꾸는 거는 여러분 조금만 연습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역학은 외울라 그러지 말고 원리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이해를 한 게 몸에 체화가 돼야 되죠. 그래서 내 몸에 자, 그 이론이 스며들어야 되죠. 촉촉하게 스며들어 가지고 흠뿍 젖어야 됩니다. 그래야 역학을 잘하게 되는 거죠. 자, 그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너무 열심히 하지 마십시오. 하루에 조금 조금씩. 그러니까 아까 이제 뭐 하나 봐라 그러면 이제 그거 한번 보고 그냥 넘어가고 보고 넘어가고 보고 넘어가고 또 이제 다른 것도 보고 넘어가고 보고 넘어가고 이렇게 이제 매일 한 번씩만 이렇게 이제 계속 보고 이러다 보면 그게 이제 10일이 지나면 10번을 보는 거죠. 뭐 한 달이 지나면 30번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 보통 10번, 30번 보고 그러면 거의 몸에 체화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걸 막 용을 쓰면서 공부를 하는 거 굉장히 나쁜 방법입니다. 역학 공부에서는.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이렇게 꼭 필요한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조금 조금씩 해나가는 거, 그걸 계속 제가 강조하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천간 지지 글자 바꾸는 거, 이거는 육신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그런 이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일 연습을 해가지고 체화를 시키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